자, 두 번째 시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운 게 뭐야? 지금까지 배운 거, 첫 시간에 배운 게 뭐지? 속도와 속력의 차이점. 즉 이동거리하고 변위의 차이점. 두 번째 뭐 있어? 가속도의 의미를 배운 거야. 가속도의 의미. 이제 가속도의 의미를 배웠다. 알겠어요? 그러면 이제 오늘 뭐까지 할 거냐면 가속도의 뭐까지 할까? 표현까지 할 거야. 그래서 가속도의 표현까지 할 거야. 그래서 가속도의 표현은 아주 쉬워. 자, 봐라. 이번에는 가속도의 표현인데 가속도 표현이야. 이것도 아주 쉬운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뭘 배울 거냐면 여러분들 나랑 뭐 배워? 속도 시간의 그래프를 배울 거야. 그러니까 아까 변위 시간의 그래프를 배웠지. 이번엔 뭘 배울 거냐면 속도 시간의 그래프를 배울 거야. 물론 얘도 중학교 때 다 배운 거야. 됐니? 근데 그때는 가속도라는 단어를 안 배우고 왔기 때문에 그런 거지. 잘 봐. 얘 시간이야. 그러면 이 Y축이 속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의 이름은 무슨 그래프라 그래야 돼? VT. 아까 배웠던 건 무슨 T? ST. 이번 건 뭐라고 그래? VT. 그래서 ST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뭐와 같아야 돼? ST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속도와 같았지. 근데 이번에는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이렇게 나올 거라. 너무너무 쉬운 거야. 너무너무 쉬운 거야. 해볼게요. 짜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도 숫자 넣을게요. 5초. 여기도 숫자 넣을게요. 10 m per sec. 이렇게 넣을 수 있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처음에 아까하고 똑같은 방법이야. 자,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뭐야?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기울기 어떻게 구해? X축 변화량에 대한 Y축의 변화량. X축 변화량에 대한 Y축 변화량이죠. X축이 뭐야? 시간. 그렇죠. 시간 동안에 뭐가 돼야 돼? 속도의 변화량. 그럼 속도의 변화량은 뭐야? 나중 속도 마이너스 처음 속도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속도의 변화량. 어? 속도의 변화량? 됐니? 뭐지? 아까 했는데 나중 속도에서 뭘 빼는 거야? 처음 속도를 빼는 거죠. 그러면 오라, 나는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기울기를 구했더니 뭐가 나왔어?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 나왔지. 뭐가 나오는 거야? 가속도가 나오는 거야. 와우. 그래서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기울기 구하면 뭐가 나오는구나? 가속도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그래프에서 지금 기울기 얼마야? 5. 기울기 밑변 분의 높이 얼마가 되는 거야? 5분의 10, 2가 되는 거지. 여기서 중요한 건 양수야 음수야? 저 기울기가 양수야. 왜? 해볼게. 5초 동안에 됐니? 나중 속도 마이너스 처음 속도. 10 빼기 0이잖아. 그지? 10 빼기 0이니까 10이 돼야 되겠지? 미터 per sec. 그 가속도는 얼마가 돼야 돼? 2m per sec의 제곱. 그 가속도 얼마야? 2. 얼마나 쉽냐고, 가속도 2. 됐어요? 그래서 너희들이 가속도를 구하고 싶어? 그럼 뭘 알면 되는 거야? 속도 시간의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구나. 그래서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기울기 구하면 뭐가 나오는구나? 가속도가 나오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는 문제 풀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VT 그래프야. 왜 VT 그래프를 제일 많이 쓰는지 봐. VT 그래프를 제일 많이 쓰고 무조건 모든 문제는 VT 그래프로 문제를 풀 거라고. 왜 그래? 의미가 하나 더 있어. 기울기 말고 뭐? 면적. 기울기 말고 뭐 있다고? 면적. 면적. 그래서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면적은 뭐가 돼? 그렇지. 어떻게 알았어? 됐어? 속도 시간의 그래프지. 면적 어떻게 구하지? 면적 어떻게 구해? 면적. 면적. 면적 어떻게 구해? 면적. 모든 그래프에서 면적은 x 곱하기 y. 기울기는 x분의 y였는데 면적은 어떻게 구해? X 곱하기 y. 그러니까 면적은 x축 곱하기 y축, 속도 먼저 쓸게. 속도 곱하기 뭐가 돼야 돼? 시간이 되는 거지. 됐니? 속도에다가 시간을 곱하면 뭐 나오게 돼 있어? 뭐가 나오게 돼 있어? 변위가 나오게 돼 있겠지. 아까 했잖아. 속도가 뭐였어? 시간분의 변위가 속도였잖아. 시간분의 변위가 속도였지. 거기다가 시간을 곱한 거 아니야 지금? 됐어? 그럼 날아가서 뭐 남아? 변위 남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0에서 5초 동안에 속도가 0에서 10만큼 변했지. 그래서 가속도가 얼마야? 2m/s 제곱의 등가속도 운동을 한 거지. 그때 이동한 면적은 얼마가 돼야 돼? 요 면적 5 곱하기 10이 돼야 되겠네. 그럼 얼마야? 50의 절반. 왜? 삼각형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얼마가 돼야 되겠어? 25m의 변위를 갖는 거야. 가속도는 얼마를 갖는 거고? 플러스 2m/s 제곱을 갖는 거고. 이렇게. 너무나 쉬운 거야. 속도 시간의 그래프를 그리면. 알겠니? 근데 이런 문제가 어떻게 쉬우냐면 잘 봐. 내가 지금 너희들한테 처음에 출발점을 0으로 잡아줘서 그렇지. 여러분들 학교에서는 속도 시간의 그래프를 줄 거야. 근데 처음 속도가 0이 아닐 수도 있지. 얼마든지 0이 아닐 수도 있어. 속도가 얼마야? 처음 출발이 5m/s야.
됐어? 5m/s지? 근데 5m/s인데 5초 있다가 얼마가 됐어? 5초 있다가 얼마가 됐어? 10m/s가 됐어. 10m/s가 됐어. 이해됐니? 그럼 어떻게 돼야 돼? 가속도 얼마야? 기울기 얼마야 묻는 거지. 됐어? 그럼 기울기 어떻게 구해? 기울기 밑변분의 높이. 기울기 밑변분의 높이. 밑변분의 높이라고 해도 알겠지? X축 변화량에 대한 Y축 변화량. X축 변화량 얼마? 5. Y축 변화량 얼마? 5. 그러니까 가속도는 얼마? 1 플러스 1 마이너스 1. 속도가 증가니까 플러스 1이겠지. 나중 속도 마이너스 처음 속도니까. 그래서 가속도는 얼마야? 1m/s의 제곱. 자, 이제 이거 해주려고 그래. 됐니? 그럼 5초 동안 이동한 거리 얼마야? 5초 동안 이동거리 얼마야? 5초 동안 이동거리. 이동거리 뭐랑 같아야 돼? 면적이야. 근데 그때 그 면적은 잘 봐야지. 그 면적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렇게 생겼으니까 요 삼각형의 면적이야. 요 밑에 사각형을 더한 요 마름모꼴의, 이거 마름모 아니지? 이거 뭐라 그러지? 사다리꼴의 면적이야. 그 사다리꼴의 면적이어야 돼. 알겠니? 왜 그런 건지 봐. 혹시 몰라서 묻는 친구들이 많아서 설명해 줄게, 승우야. 얘가 속도가 증가하지 않고 5m/s로 이렇게 속도가 안 변하는 걸 등속도라 그러지. 속도가 안 변하고 그냥 5m/s로 그냥 속도, 등속도 운동으로 5m/s만 가도 요 면적만큼은 이동해 갔을 거 아니야. 얼마? 25m를. 근데 얘는 속도가 이만큼 증가한 거지. 그러니까 속도가 안 변해도 나는 25m는 갔는데 내가 속도가 빨라져서 요 삼각형의 면적만큼 더 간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래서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저 면적을 구하면 뭐가 나오게 돼 있어? 이동 거리가 나오게 되는 거야. 물론 저것도 공식이 있어. 이동거리 구하는 공식은 뭐 V0t 플러스 2분의 1 AT 제곱 이딴 걸 외우는 거 아니란 말이야. 아, 가속도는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기울기로 판단하는 거야. 됐니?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면 속도가 증가지. 속도가 감소할 수도 있어. 그럼요. 속도가 얼마든지 감소할 수도 있죠. 속도 시간의 그래프에서 뭐 할까? 10m/s로 달리는 자동차가 10m/s로 달리는 자동차가 됐어? 어떻게 할까? 속도가 감소했어. 그래서 어떻게 할까? 5m/s, 5초 후에 뭐 할까? 정지했습니다. 이렇게 된 거야. 여기 0이야. 정지했다는 표현을 쓰면 되겠지. 이렇게. 10m/s로 달리는 자동차가 5초 있다 정지됐대, 승우야.
됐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 속도가 일정하게 감소해서 속도가, 요 기울기 구하면 얼마야? 5분의 마이너스 10이 돼야 되겠지? 왜? 나중 속도 마이너스 처음 속도니까 0 빼기 10이 되니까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야. 몇 초 동안에? 5초 동안에. 5초 동안에 0 마이너스 10. 됐어요? 그리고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 가속도가 마이너스 나왔잖아. 속도가 뭐 된 거야? 감소한 거지? 그래서 속도가 감소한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2m per sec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그러면 그때까지 이동거리는 얼마야? 니네가 속도가 감소하더라도 뭐는 나와야 돼? 그렇지. 이동거리 나온다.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도 자동차는 앞으로 가니 안 가니? 자동차는 앞으로 간다. 내가 브레이크를 밟아도 자동차는 앞으로 가지. 그래서 얼마만큼? 요 면적만큼 이동해 간 거는 거지. 그럼 얼마가 돼야 돼? 50에 절반만큼 가야 되겠지. 됐습니까? 50의 절반만큼 가야 되겠지. 50의 절반만큼 가서 이거 얼마가 돼야 돼? 25m를 이동해 간 거야. 요 면적만큼. 내 말 이해 갔죠? 이해됐어요? 또 하나, 우리 책에서는 빠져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설명할게. 속도가 이렇게 증가하거나 속도가 이렇게 감소하지. 이렇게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이렇게 속도가 일정하게 감소하지. 그때 평균 속력은 얼마일까? 속도가 변할 때 우리는 평균을 구하면 돼. 속도가 변할 때 평균을 구하면 되지. 그건 너무 쉬운 거야. 어디야? 가운데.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거나 속도가 일정하게 감소하지. 그러면 그 평균 속력은 얼마야? 가운데. 얘 평균 속력은 얼마야? 5. 5. 5. 알겠어요? 그래서 아까 얘 몇 미터 이동해 갔지? 25m 이동한 다음에 정지된 거지? 그럼 평균 속력은 얼마가 돼야 돼? 5초 동안에 25m를 간 거지. 전체 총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가. 알겠니? 그래서 평균 속력 얼마? 가운데가 평균 속력이 되는 거야. 그래서 속도가 이렇게 일정하게 감소하지 않고 일정하게 평균 속력이 이렇게 등속도로 갔다는 거야. 평균 속력. 알겠어요? 그 평균 속력 얼마지? 0에서 10만큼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했지? 그럼 평균 속력 얼마야? 5. 얘는 얼마겠어 그러면? 5에서 10 됐지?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했지? 그럼 평균 속력 얼마가 돼야 되겠지? 7.5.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면 평균 속력은 얼마라고? 가운데. 너무나 쉬운 거지. 그래서 난 너희들한테 오늘 용어를 정리해 주는 거야. 하나만 더 하고 더 진도 나갈게요. 됐어요? 하나만 더 나가보자. 이제 여러분들 학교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야. 가장 많이 나오는 문제가 이런 거지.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야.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형태 문제가 되는 거지. 아이고.
이렇게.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학교 선생님들 또 트릭을 집어넣으니까 나도 트릭을 집어넣을게. 내가 정석적으로 문제를 내려고 그랬더니 학교 선생님들이 워낙 트릭을 많이 쓰니까 선생님들 트릭을 많이 써볼게. 자, 갑니다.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내는 문제, 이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갑니다. 요거 5초. 요거 3초. 요거 3초. 아, 그래 8초가 돼야 되겠죠? 요거 얼마? 10초. 됐어요? 요거 얼마일까? 10m per sec. 됐죠? 이거 정말 시험에 많이 내. 학교 선생님들 맨날 내는 거야. 됐습니까? 자, 갑니다. 문제. 0에서 5초까지, 5에서 8초까지, 8에서 10초까지. 됐니? 가속도의 크기는 묻는 거야. 가속도의 크기는 얼마? 속도 시간의 그래프니까 가속도의 크기를 물어봤으니까 나한테 뭐 물어보는 거야? 기울기의 크기를 묻는 거지. 자, 갑니다. 0에서 5초까지 기울기 얼마야? 플러스 2. 그렇죠. 플러스 2m per sec의 제곱. 5에서 8초까지 가속도 얼마야? 가속도 얼마야? 0, 5, 8. 됐니? 그러면 5 속도의 변화량 얼마야? 낮은 속도 10, 처음 속도도 10인데 속도가 변했어, 안 변했어? 안 변했죠? 그러니까 가속도 얼마야? 0. 그렇죠. 가속도 0. 그러니까 가속도가 0이라는 말은 속도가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야? 안 변하는 거지. 아까 속도가 안 변하는 걸 무슨 속도라 그랬더라? 그렇지. 등속도. 그래서 등속 운동한대. 그럼 가속도 값이 얼마야? 0이야. 요거 다음에 한 번 더 나올 거야. 그래서 등속 운동하는 모든 물체는 가속도 값이 얼마야? 0이야. 됐어? 8에서 10초까지. 그렇지. 여기서 얼마야? 마이너스 얼마가 나와야 돼? 5m per sec죠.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에 뭘 묻느냐? 이렇게 묻겠죠. 0에서 10초까지 가속도가 가장 큰 구간 어디야? 가속도가 제일 큰 구간 어디야? 내가 이렇게 써볼까? 여기 A, 여기 이 방향이 있으니까 이상하다. C, 카메라 밖을 나갈 것 같아서 내가 방향을 옮겨왔어. C. 됐어? 가속도 제일 큰 구간 어디야, 승우야? A, B, C? A. 맞는 것 같아? 사랑 어디야? 가속도는 시간당 속도에 변한 거지. 속도가 제일 많이 변한 데는 어디야? C지.
요 앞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는 속도가 증가했냐 속도가 감소했냐는 거지. 수학의 플러스 양수와 수학의 마이너스 음수가 개념이 아니잖아. 알겠니? 그러니까 가속도의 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아니라 속도가 누가 더 많이 변했냐는 거니까 가속도의 크기는 누구야? C 구간이 제일 크게 변하는. 이걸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낚시하는 거야. 이해됐니? 또 해볼까? 0에서 10초까지 이동한 거리는 얼마야? 0에서 10초까지 이동한 거리는 얼마야? 그럼 요 면적 다 구하라는 소리가 되겠지? 요 면적 구하면 얼마야? 5초까지 구하면 따로 구할게요. 얼마야? 50의 절반 25m. 3 곱하기 10이니까 여기 얼마야? 30m. 그러면 여기 얼마야? 2초 동안 얼마야 돼야 돼? 10m. 여기 10m 같네요. 그럼 가장 많이, 뭐야? 전체 이동한 거리는 얼마가 돼야 돼? 55, 10이니까 얼마가 돼야 돼? 65m를 이동한 거야. 됐어요? 65m 같지? 자, 봐. 평균 속력 얼마야? 평균 속력이라 그랬어. 평균 속력 얼마야? 평균 속력은 속도. 평균 속도는 얼마가 돼야 돼? 시간 동안에 전체 총간거리. 그럼 얼마야? 아까 선생님 중간이라 그랬잖아요. 아까 중간일 때는 속도가 일정하게 감소하거나 속도가 일정하게 증가하는 거지. 근데 얘는 속도가 증가하다가 일정하다가 감소했지. 이럴 땐 중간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이럴 땐 평균 속력이 얼마가 돼야 되겠어? 어이구, 아까 얼마였더라? 10초 동안에 얼마가 돼야 돼? 다 더하니까 얼마가 돼야 되겠지? 65가 돼야 되겠지. 65가 돼야 되겠지. 65m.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서 오늘은 선생님이 속도 시간의 그래프를 가지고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하는 거야. 오늘은 아주 쉽고 기본적인 내용. 그러니까 오늘 몇 가지 배우는 거야 지금? 속도, 속력, 가속도. 그 다음 무슨 그래프? RCT 그래프. 무슨 그래프? VT 그래프야. 됐어요? 문제 몇 개 풀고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문제 몇 개 풀겠습니다. 페이지는 몇 페이지야? 페이지 표시가 안 돼 있네. 개념 확인 문제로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를 나타내고요. 뭐는 시간당 이동거리로 나타냈다 그랬어. 이동거리를 나타내는 게 뭐가 돼야 돼? 시간당 이동거리를 나타내는 거. 속력. 그렇죠. 얘는 속력이 돼야 된다. 속력은 됐니? 그 다음에 봐. 시간 동안의 변위를 나타내는 물리량이야.
시간 동안에 변위를 나타내야 되고 뭘 나타내야 돼? 방향도 표시해 줘야 되는 거지. 우린 그걸 뭐라 불러야 돼? 속도. 그렇죠. 속도. 속도. 물체가 직선상에서 한 방향으로 운동하면 한 방향, 직선상에서 한 방향, 방향이 안 바뀐데 직선 운동을 하면 속력과 속도의 크기는 항상 같아야 돼. 직선 운동하는 새끼는 속력과 속도가 같아야 된다고. 알겠니? 그래서 속력과 속도의 크기가 같다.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됐죠? 그리고 단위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을 나타낸 단위. 오! 자, 봐. 단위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을 나타냈대. 우린 걔를 뭐라 부르는 거야? 가속도라 부르는 거야. 이걸 가속도라 그래. 가속도. 그리고 가속도의 단위는 뭐가 돼야 돼? 미터 per sec의 제곱. 그렇죠. 아주 중요한 거야. 미터 per sec의 제곱. 다시 한번 물어볼까? 미터 per sec 제곱 무슨 뜻이야? 초당 속도의 변화량. 초당 속도의 변화량. 플러스는 초당 속도의 증가량. 마이너스면 초당 속도의 감소량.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가속도와 속도의 방향이 같으면 잘 봐. 가속도와 속도의 방향이 같대. 이건 아직 안 배우긴 했는데 아까 잠깐만 설명했어. 플러스야. 그 다음에 가속도와 속도의 방향이 반대면 이걸 우린 뭐라 그래? 마이너스 A라 그래. 됐니? 이건 우리가 요 뒷단원에서 설명이 되는 거야. 여기는 설명이 안 되고 지금 그냥 넘어가 줘야 되는 거야. 뒤에 가면 저게 무슨 뜻인지 설명이 된단다. 그래서 가속도가 플러스면 속도 증가, 가속도가 마이너스면 속도 감소. 이렇게 잠깐만 이렇게 해놔. 그럼 다음 시간이나 아마 이 원리를 알려드릴 수 있을 거예요. 됐니? 그래서 물체의 속도가 변하는 운동을 우리 뭐라 그래? 속도가 변하는 운동이라 그랬어. 속도가 변하는 운동을 뭐라 그래? 속도가 변한대. 속도가 변했대. 무슨 운동? 그렇지. 가속도 운동. 속도가 안 변하는 운동을 무슨 운동? 그렇지. 등속도 운동. 용어는 너희들하고 나하고 통일이 돼야 돼. 앞으로 내가 문제 풀 때 어떤 물체가 등속도 운동한대. 근데 등속도가 뭐야? 이러면 아주 곤란해. 알겠니? 어떤 물체가 등속도 운동한대. 등속도 뭐야? 아주 곤란해. 알겠니? 어떤 물체가 가속도 운동한대. 가속도 뭐야? 가속도, 가속도. 잃어버리면 용어가 통일이 안 되면 나랑 뭘 할 수가 없어. 알겠니? 등속도 운동한대. 속도가 안 변한대. 가속도 운동한대. 뭐래? 속도가 변한대. 그렇죠. 우리 그런 약속들은 해야 돼. 그래, 아주 기본적인 약속은 해야 돼. 그래서 얘는 변하는 운동이라 그랬으니까 가속도가 돼야 되겠죠? 변하냐, 변하지 않느냐. 됐어요. 이건 잠깐만 넘어갈게.
이거 하려고 그러는 거야. 됐니? 여기까지만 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림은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위치와 속력을 시간에 따라 나타낸 거야. 여기서 끊어볼게. 여기서 잠깐 끊어볼게. 기호로 쓰려고 그래. 그러면 속도가 V, 2V, 3V가 되잖아. 몇 초 동안에? T초 동안에, T초 동안에. 그죠? 그럼 같은 시간 동안에 얼마씩 변해? T초 동안에 V가 2V로, T초 동안에 V가 2V가 3V로. 그러니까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얘는 시간 동안에 속도가 얼마만큼 변해? V만큼 변하고 있습니다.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면 되지. 근데 여기 봐. 얘도 T초 동안에 얼마가 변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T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도 T초죠. 그러니까 T초 동안에 3V가 2V로, 2V가 V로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 얼마가 돼야 돼? V가 되는 거야. 시간 동안의 속도의 변화량이 같아 달라? 같죠. 같은 시간 동안에 V만큼 변하고 있죠. 뭐가 하나 차이나? 그죠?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야 되죠, 얘는. 그래서 얘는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뺀 거야. 나중 속도에 처음 속도를 빼니까 얘는 무슨 V가 나와야 돼? 플러스 V. 근데 얘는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뺀 거죠. 그러니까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빼니까 어떻게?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 나중 속도에서 처음 속도를 뺀 거죠. 그러니까 얘는 무슨 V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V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 주안점은 뭐가 돼야 돼? 이 구간 A 구간이나 요 구간 B 구간이나 가속도의 크기는 같다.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다. 됐니? 가속도의 방향이라는 건 얘가 플러스 A고 얘는 마이너스 A. 요 가속도 앞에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뭐라고 표현하는 거야? 방향이라고 표현한단 말이야. 아직 설명이 조금 부진한 거야. 요거는 뒤에 나와. 왜 그런지는. 알겠니? 그래서 얘 두 물체의 가속도의 크기는 같고 가속도의 방향이 반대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야. 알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한 거야. 그래서 우리가 다음 시간부터도, 다음 시간도 기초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시간까지는 꽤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을 수업할 테니까 절대로 빠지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영상 봐가면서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봬요.